자, 여기 보면 스피치는 복식이죠. 배꼽 아래 단전에 살며시 얹고 숨 들이마시고, 자, 아까 복근에 힘주면서 안녕하십니까 했습니다. 자, 일단 제가 한번 누구나 하는 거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 우리 말 시작하기 전에요. 요새 보톡스 맞잖아요. 입꼬리에다가 좋은 인상 남기 위해서. 네, 근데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어디 갔을 때 복식호흡 딱 하고 스트레칭, 성대 스트레칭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히히? 그러면 꼬리가 딱 올라가요. 1시간 갑니다. 딱 1시간. 높으신 분들 만났을 때 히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해요. 안 내려가요. 절대로. 1시간. 많은 분들이 면접할 때 쓰는 팁인데, 어딘가 모르게 차가워 보이는 사람, 저기 북극여우 약간 새침하죠? 처음 뵙겠습니다. 첫인상에서 좋은 이미지를 갖는 사람, 친근한 처음 뵙겠습니다. 자, 그냥 처음 뵙겠습니다. 한번 해보죠. 처음 뵙겠습니다. 자, 히. 처음 뵙겠습니다. 네, 그거예요. 네, 좋은 팁이죠? 히. 네. <laughs> 자, 보면 연극 배우들도 하고 우리 탤런트들, 사실은 TV 방송에서는 목소리가 그냥 똑같은 것처럼 들리지만 그렇지 않아요. 다 복식호흡으로 약간 과장되게 목소리를 표현하는데, 자, 어렸을 때 했던 기억이 있으시죠? 발음 연습 후에 첫 시작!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 공장장이다. 멍멍이네 꿀꿀이는 멍멍이로 꿀꿀하고 꿀꿀이네 멍멍이는 꿀꿀이로 멍멍하네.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 기린. 말은 그 사람 자체다. 네, 말은 그 사람 자체죠. 우리가 스피치의 역량을 강화할 때 좋은 인상, 기분 좋은 말투. 좋은 인상, 아까 하나 했죠? 히. 네, 안녕하세요. 1시간 갑니다. 1시간 뒤에 또 한 번 히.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상대방에게 주의를 주더라도 미움받지 않는 목소리와 말투인데 한국 사람들이 이걸 잘 못해요. 그래서 얼굴이 보이지 않는 경우에 전화상으로 이야기를 했을 때 분명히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닌데 왜 이렇게 기분이 나쁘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쿠션 단어를 사용하는데, 쿠션 단어란 전하고 싶은 말을 하기에 앞서서 표현을 일단 부드럽게 해주는 거예요. 자, 보시면 실례지만, 죄송하지만, 매우 죄송합니다만, 착각인지도 모르겠는데요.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인데요. 실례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간혹 어떤 경우에 기분 상하냐면 예약을 했는데 병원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오늘 예약을 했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 상대방에서 쿠션 단어를 쓰지 않았을 경우에 오늘 안 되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면 기분이 확 상해요. 그렇지만 그 앞에다가 고객님 죄송합니다만 저희가 오늘 예약이 꽉 차서 하면 그 어떤 누구도 그 대답에는 화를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거 없죠. 쿠션 단어. 자, 숨을 자나깨나 복식호흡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한번 이거 해볼게요. 숨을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실례지만, 죄송하지만, 매우 죄송합니다만, 착각인지도 모르겠는데요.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인데요. 실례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항상 말을 하실 때는 맨 앞단어에 악센트를 주시면은요, 말 잘하는 사람처럼 이러한 말을 먼저 한 다음에 본론으로 들어가고, 예를 들어서 이 제품은 눈으로만 봐주세요 라고만 말하면 까다롭게 보일 수 있지만 쿠션 단어를 사용해서 죄송하지만 이 제품은 눈으로만 봐주세요 라고 말하면 인상이 훨씬 더 부드러워지죠. 발끈하지 않고 일깨워주고 말투는 온화하게 깎아내리지 않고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함께 생각하는 것. 칭찬화술에는 우리가 공통적으로 요가 붙어 있는데 포인트는 요를 말할 때 어미를 확실히 올려야 돼요. 아, 그러시군요. 아, 네. 괜찮으신가요? 이래야 되는데 괜찮으신가요? 말투 따라 다르죠. 그런가요? 화난 것처럼, 단호하게 말하면 화난 것처럼 들리기 때문에 요를 할 때는 약간 부드럽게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미의 감정을 담아서 부드럽게 그렇군요, 그렇네요 라고 말하면 자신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상대방에게 전달이 되는데, 다만 그래요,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강하게 말하면 비꼬나 이런 느낌을 줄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보면 물건에 비유한 스피치인데 이걸 왜 하냐. 자, 스피치는 항상 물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흥미로운 물건인가? 내가 이것이 듣고 싶은 이야기인가? 필요한 물건인가? 정말 유용한 정보인가? 사고 싶지만 너무 비싸진 않은가? 주제에는 흥미가 있는데 너무 어렵지 않나?
또 집에 아유 이미 있는 물건이네 그러면 뻔한 얘기지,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잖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언젠가 장만해야겠지만 지금은 아니다. 그럼 지금 꼭 필요한 정보인가? 또 사고는 싶지만 여기서 사는 게 옳을까? 나는 이 이야기를 하기에 적절한 사람인가? 생각을 합니다. 말에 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어떻죠? 말책 많죠. 우메다 사토시가 쓴 말이 무기다. 말 무기예요. 말은 파워예요. 말은 포스고요. 말은 뭐죠, 여러분? 용기죠. 내 생각을 상대방한테 정확하게 제대로 전달한다는 것은 바로 용기입니다. 또 뭐 있죠, 요새? 말 센스. 또 뭐 있나요? 많죠. 언어의 품격, 언어의 온도, 여러 가지 핫하다는, 시중에 핫하다는 책들이 많이 있는데 말은 용기입니다. 내 생각을 상대방한테 그대로 잘 전달해야 되는데 그게 처음부터 쉽지는 않고요. 발성과 발음을 정확하게 전달해서 좋은 보이스, 훌륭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하면은요, 상대방이 충분히 감동받고 설득받습니다. 아까 앞에 영화 장면에서 킹스 스피치의 마지막에 이런 이야기를 해요. I have a voice 이래요. 나는 말을 잘하게 됐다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왕이. 뭐라 그러죠? 목소리를 가졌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 이유는 목소리에 자신감이 생기면은요, 말에 대해서도 그만큼의 자신감이 생깁니다. 고안을 하셔야 됩니다. 말하실 때. 어떤 것들을 말할 것인지 우리 브레인스토밍 강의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브레인스토밍을 하고 배열을 하는데 아이디어를 논리적 흐름에 맞게 구성합니다. 자, 그러면 키워드 훈련이라 그래가지고요. 말할 때 키워드를 한 10가지 정도를 생각을 해요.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5가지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무렇게나 나열해도 됩니다. 자, 나열할 때 행복, 좋은 단어죠. 말을 할 때는 항상 부정적인 단어를 쓰면은요, 절대로 어떤 협상이든 이루어지지 않아요. 요즘에 우리가 왜 정치하시는 분들 이렇게 약간 말 때문에 곤란 겪고 있잖아요. 가끔 어떤 연예인들도 그렇고. 왜 그러냐면 상대방을 웃겨야 된다는 비장한 각오가 있어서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야기 자체의 논제가 흐려지고 또 어떻게 되죠? 말 자체가 팩트가 아닌 약간 애매모호한 어떤 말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말 자체가 논질이 흐려지는 거예요. 말은 항상 팩트입니다. 사실을 사실 그대로 전달을 해야 되는데 긍정적 단어만 쓰셔야 돼요. 어디 가셔서도. 아까 우리 앵무새화법 할 때도 결과적으로는 그 사람한테 어떤 욕설을 하거나 공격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그대로.
행복, 가정, 소통, 사랑, 믿음 했는데 그대로 나열하셔도 돼요. 저희 가족은 굉장히 행복하고, 그렇죠? 뭐였죠? 그 다음에 소통하고 또 사랑하고 행복하고 믿음 있는 가정입니다. 그럼 말이에요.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냥 말을 하려고 하니까 어휘가 막 굴러다녀요.
나열을 해서 배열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또 저희 가정은 행복하고 소통하고 항상 사랑이 넘쳐나고 네, 믿음이 그 중에서 가장 우선시됩니다 하면서 어휘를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게 말이에요. 키워드 훈련을 하게 되면은요, 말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부드러워집니다. 스타일을 정할 때 담담하거나 격하게, 아니면 유머러스하거나 비장하게, 간결하거나 장황하게, 또 주제와 청중을 고려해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유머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이제 오늘은 이제 말이지만 그 말하고는 달라요. 우리 장음하고 단음인데 구별을 하는데, 어떤 그 여자분이 승마가 살이 참 많이 빠진다고 그래서 말 타러 간 거예요. 말을 타러 갔는데 승마장에서 이제 오지 말라 그랬어요. 아주머니, 사모님 오지 마세요. 왜요? 그랬더니 우리 말이 8kg가 빠졌다고. 네. <laughs> 참 그런 이제 그 유머러스한 이야기를 앞에서 전제하면서 좌중을 압도하면서 또 청중하고 소통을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것도 굉장히 좋거든요. 말할 때는 유머러스한 거, 명언. 스피치와 4P예요. 4P. 파워. 파워가 있어야 돼요. 말은 포스, 말은 파워, 말의 힘. 굉장히 강렬하죠. 목소리의 음량에 변화를 주고 페이스, 속도를 조절하는데 속도가 계속 일정하면 어떻죠? 듣기가 지루하죠. 그래서 약간의 억양을 살짝살짝 주셔야 돼요. 목소리를 중간에 멈추고 쉬는 것입니다. 스피치는 피치, 목소리의 억양, 높낮이를 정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노래하는 것처럼 음정이 생겨서 훨씬 상대방한테 부드럽게 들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자, 말은 어떻죠? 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말은 뭘까요? 인격, 맞습니다. 네, 말은 그 사람 자체의 품격이죠. 말은 그 사람 자체고 인격이고, 또 요즘은 의사 전달도 안 되고 발성 자체도 아예 못하고 발표 자체도 못하기 때문에 이제 와서야 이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과목이 된 거예요. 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나 선진국, 일본 같은 경우도 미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많은 곳들에서 실제로 이런 호흡에 대한 발성에 대한 그런 관심들을 많이 갖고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말이라는 걸 요즘 사람들이 깨닫고 있죠. 네. 언어, 우리나라 언어 굉장히 아름답거든요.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오늘 기획한.